반갑습니다. 임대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드리는 부동산 길잡이 배소장입니다. 보고 계신 곳은 구미 국가1산업단지이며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역시 산업단지 배후지역인 사곡동에 위치한 수익형 다가구 주택입니다. 직장과 주거, 여가와 교육 등의 거주 환경이 매우 좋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외관과 내부는 모두 리모델링이 완료되어 신축 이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도로에 인접해 차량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도보 10분 거리 안에 마트와 병원, 그리고 은행과 학교 등의 각종 편의시설이 모여 있습니다. 편리한 환경으로 인하여 임차인들의 장기 거주율이 높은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100평, 연면적 180평에 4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이종일반 주거지역에 해당하며 소로 1호의 폭 10m 관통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바로 앞에 사곡초등학교가 있어서 주변에는 유해업종이 들어올 수 없는 위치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며 출입이 편리한 양방향 구조입니다. 9대의 차량이 주차가 가능하며 들어오고 나갈 때 간섭이 없는 편리한 구조의 주차장입니다. 실제로는 공부상 주차 대수보다 조금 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보입니다. 건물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공동현관 자동문과 CCTV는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복도의 벽면은 무니코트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면을 보호하고 유지보수를 줄이는 데 효과적인 시공입니다. 대리석 계단도 모든 층마다 파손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전체 18가구이며 세부 구성은 투룸 3가구, 미니 투룸 3가구, 원룸 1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많은 가구 수가 있기 때문에 현금 흐름에서는 이보다 좋을 수 없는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금리 인하 소식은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임대업을 희망하고 계신다면 지금은 좀 서둘를 필요가 있는 시기라 생각합니다. 현재 모든 호실이 공실이 없는 만실 상태라서 방 내부 모습은 입주 전 촬영해둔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골조 외에는 모두 리모델링을 진행하여 새롭게 재탄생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옵션 또한 최신의 제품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럼 매매 내역 및 수익성 현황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 8억 4천만원이며 보증금과 융자를 승계한 실인수 금액은 7,600만원입니다. 월 임대총액은 423만원이며 이자 100만원을 제한 월 순익은 323만원입니다. 현장 안내를 원하시거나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